스쿼트 이쪽 거울 보고 스쿼트 자세 만들었으면 형이 이제 옆으로 가서 무릎을 탁 대요. 그럼 동생들은 무릎을 바깥쪽으로 열려고 하면 되는데 몸통이 가면 안 돼요. 무릎만 벌리는 거예요. 준비 시작. 5, 4, 3, 2, 민준 앞에 봐야지. 1, 일어납니다. 그렇죠. 계속 무릎만 거는 거예요. 몸통이 가면 안 돼요. 다시 앉고. 준비 시작. 5, 4, 3, 2, 1. 오케이. 자, 이제 바꿔서 합니다. 이 엉덩이 옆구리가 아픈 게 맞아요. 네, 그게 맞아요. 준비 시작. 5, 4, 4, 앞에 보고 2, 1. 오케이. 민준이 또 오늘 즐거워 보인다. 형 괴롭힙니다. 준비. 네, 다시 반대쪽도 앞에 보고 형이 다시 피고 시작. 5, 4, 3, 2, 1. 오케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 에어 스쿼트 할 때는 지금처럼 무릎이 자꾸 안으로 모이지 않게 벌려주고 몸통이 다리가 이렇게 눌러가면서 허벅지 앞쪽에 힘 들어가는 거 생각하고 주셔야 돼요. 자꾸 여러분들이 이렇게 주저앉게 되면은 허리가 계속 내리면서 허리가 아플 수 있어요. 그러면 둘 저랑 가위바위보를 할 거예요. 이긴 사람 10, 진 사람 2번, 이건 진짜 3점 스쿼트 3개씩. 동생이 세세요. 시작. 가위바위보. 야, 보자. 2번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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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와, 많이 해야지, 진짜 많이 먹었을 거 아니야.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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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해봐야지, 1분 컷 물 드시고 오시면 됩니다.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자, 물 마셔. 가자, 가자, 밥 가자. 호박, 호박.
그래!
물 마신 사람들은 바벨 하나씩 갖고 와요.
터진다, 터진다.
영주 형이랑 민준이 다 남자 바벨 거.
자, 잡아.
너무 터진다. 땡겨, 땡겨. 네.
오케이. 2분 55초.
좀만 더.
오, 크게.
그러면서 거의 다.
12개.
오케이, 그다음에 뭐 손목 찰 사람 차고 손가락 테이핑 할 사람 테이핑 하시고. 민준은 애기바 갖고 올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잡아. 그렇지. 해야 돼, 해야 돼. 마지막, 마지막.
안 돼. 잡아.
그거 안 차도 되는데 왜?
3분 30초.
원래 매달리면 괜찮아.
들어가.
민준아, 엎드려 뻗쳐.
이번에 끝내야 돼, 이거.
자, 그러면 우리 바벨 잡고 그대로 머리 뒤로 넘겨볼게요.
물 마실 시간 있어?
숨 크게 쉬어, 숨 크게 쉬어, 지금.
아, 정말.
자, 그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를 앞으로 쭉 밀어줄게요.
2라운드 끝, 3라운드 시작. 4분.
아, 진짜 빡세.
일단 들어가, 일단 들어가.
4분 5초.
잡아, 로잉 잡아.
숨 크게 쉬어, 숨 크게 쉬어.
그리고
그게 쉬어.
무릎 펴고 발을 11자 골반 넓이로 좁힌 다음에 가슴허리 핀 상태에서 엉덩이만 뒤로 쭉 빼볼 거예요.
아!
허벅지 조금 당기게 7개 갑니다. 앉는, 약간 앉는 느낌 말고 엉덩이가 뒤로 빠진다는 느낌으로, 데드리프트 하는 느낌으로.
오, 무너지면 안 돼.
다른 사람들은 내려놓고 쉬고 있을게요.
호흡해, 호흡.
아, 다리.
아니야, 밥 해야 돼. 참아야 돼.
3분 하나씩 깜짝 해줘야 돼.
내려오는 걸 조금 봐주면서 내려와요. 내려오는 게 중요해요.
아, 유지해, 유지해.
저 앉아서 대기할게요. 저 오늘 여러분들이 할 거 파워 클린이에요.
좋아, 좋아. 왜?
클린이 뭐예요?
유지해, 유지해.
50% 맞았어요. 정확하게 얘기해봐요.
오케이.
오케이.
5분 20초.
네. 정말 어깨 위로 마지막 하나 하나. 해야 돼요.
오케이. 너무 많이 마신다, 너무 많이 마신다.
하나.
들어가, 들어가.
3초 드립니다.
파이팅!
5분 40초.
3초 드리게 하면 다 같이 1버피예요. 3, 2, 어?
5분 40초. 오케이.
좋아요. 1버피씩 갑니다.
바닥에 있는 바벨을 어깨 위로 한 번에. 두 번에 가면 안 되잖아요. 한 번에 가야 될 거 아니에요. 한 번에 가고. 한 번에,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한 번에 가는 게. 그래서 뭐 여러분들 여기서 스태핑은 다 그래도 트레이닝 많이 해봤으니까 기초적인 거는 그냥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일단 바벨을 바닥에 가깝게 그리고 나서 중요한 건 점프예요.
그러니까 이게 풀업은
그리고 머리가 못 빠지는 게 점프, 착지를 해서 얘를 내려가서 가는데 받았을 때 모양은 우리 스쿼트 준비도 많이 하세요.
엉덩이 못 쓰면은
손 허벅지 위, 무릎 위.
네.
약간 이렇게 몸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모양을 만들면 좋아요.
2분 25.
무릎이 앞으로 나가서 몸이 이렇게 나가는 느낌 말고 좀 더 접어져서 허벅지와 엉덩이에 그립이 딱 들어가 있어야지 얘를 안정적으로 무릎으로 버틸 수 있어요.
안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건데 세팅 자세가 진짜 처음부터 중요해요.
이제 반 지났어.
여기서
잡았을 때 엉덩이가 높은 모양이 아니라 지금 다 엉덩이가 높아지면 어디로 보여요?
이제 반. 가야 돼, 가야 돼.
바닥으로 보잖아요. 그게 아니라 얘는 이제 좀 더 90도로 엉덩이를 낮춰주고 이 가슴과 허리를 펴서 시선을 정면을 바라보는 거예요. 무릎까지는 그대로 올라오고 상체 그대로 올라오고 여기서 점프 착지를 하고 하시면 돼요.
무너지면 안 돼. 900 넘겨, 900 넘겨.
대부분 이제 제일 많이 실수를 하는 게
계획이
엉덩이 위로 올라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다리가 좀 많이 아플 거예요.
왼발 잡아.
다리가 아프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허리를 못 올라가면 여기에 무리가 가요. 허리에 무리가 많이 가면 더 어려워요. 자, 그래서 다리를 최대한 위로 보시고 점프 착지를 하려고 노력하셔야 돼요.
해야 돼, 해야 돼. 당겨야 돼, 당겨야 돼. 무너지면 안 돼, 지금.
발바닥으로 지지를 하지 밀어주는 거예요. 점프 바닥
무너지면 안 돼.
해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립 잡고 정면 바라본 다음에 똑같아요. 머리만 못 빠지는 점프 착지해서 한번 받아볼게요. 시작! 받고 합니다. 자, 그러면 팔꿈치를 뒤로 제거해서 쭉 떨궈요.
쭉.
몸통이랑 붙여주고 다리 좀 더 다시 좁히고 민준이는 자, 다시 무릎 위로 가볼게요.
쭉.
똑같이 점프 착지 시작!
8분.
다시 일어서서 다시 내리고 우리 정강이 중간까지 내려봐봐요.
4분 남았어. 4분 남았어. 금방이야, 금방이야.
가슴 펴고 민준이 좀 더 낮추자 엉덩이.
금방이야, 이제 4분 남았어.
다시 시작. 무릎 지나서 점프.
여기까지 이거
저 두 개씩만 더 해봐요.
이거 하고 한 라운드만 더 하자.
허벅지 착지가 되고 점프한다는 느낌으로 민준이는.
왼팔 잡아, 왼팔 잡아.
이거
둘, 셋, 넷,
오,
이거 strict pull-up도 되게 도움 많이 되는데.
다, 여섯.
좋아, 내려. 무게 키우자. 펜슬 일단 10초 쉬어보자. 민준이 20초 쉬고
왼팔 잡아. 10대 후.
진짜. 나중에 그래서 잘하는 사람들 이거 strict pull-up은 잘 된다. 웨이트
얼마
무게 달고.
8.
그게 이 당기는 힘도 되게 많이 좋아지거든. 그래서 오, 야, 효선 지금 잘했다. 그래서 이게 당기는 힘이 좋아져서
호흡 크게, 호흡 크게 이동할 때.
너가 만약 너가 스트릿 풀업을 진짜 몇 개
8초. 내가 봤을 때 이번 라운드 끝내는 게 해봐. 오케이. 쭉 당겨, 쭉 당겨. 회복했어, 회복했어. 900 이상으로만 해줘, 900 이상.
자, 무게 꼈으면 한번 다 같이 빼볼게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죽지 말고 당겨, 죽지 말고 당겨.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고개 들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A
10분! 2분 남았어, 2분 남았어. 가야 돼.
오늘 무게가 너무 가벼우면은 죽도록 푸시업이랑 시트도 많이 해야 돼요.
2시간 남았어, 2시간 남았어. 조금만 더 당겨.
맞아 봐!
조금만 더 당겨.
너 얼마 안 남았어, 얼마 안 남았어!
마지막이야, 마지막, 마지막.
가야 돼. 2분도 안 남았어.
땡겨, 길게.
손. 그래.
해야 돼.
누가 많이 가볍다.
오케이.
오, 나이스.
10분 30초.
로잉 한 번만 더.
오, 용수야 근데 많이 힘 많이 뺐다.
일단 나왔어. 나왔어. 일단 이거 끝나고 로잉만 타자.
많이 벌렸어.
로잉만 타자, 로잉만.
가자, 가자! 아, 지금 해야 돼, 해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냥 해야 돼, 한 방에 해야 돼!
여기서 차이 난다, 여기서.
진짜 여기서 차이 나는 거야.
셋, 넷, 다섯, 여섯. 가야 돼.
들어가, 들어가.
일단 해.
내리고 바닥 터치한 다음에 일단 터치하면 바로 올라와. 한 번 더 다시 뛰고.
7, 8, 9.
아니, 너무 힘들 것 같으면 그냥 얘 빼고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괜찮아, 괜찮아.
생각보다 많이 해야 돼.
열, 11, 하나만 더.
하나.
라스트. 12, 나이스.
앉아, 앉아. 로잉 앉아.
오케이, 타임.
로잉 앉아.
일단 타고 땡겨줘.
그냥 땡겨, 그냥 땡겨.
이제 로우 죽도록 당겨야 돼.
땡겨. 30초 남았어.
오케이, 내려.
당겨, 당겨, 태워.
그냥 내려! 개달려 그냥.
태워. 태워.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20초.
좋아, 좋아.
태워, 태워. 태워.
땡겨, 땡겨, 땡겨.
더 땡겨.
좋아.
10, 9, 8, 7, 6, 5, 4, 3, 1, 땡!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해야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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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한 번, 한 번 더. 계속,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마지막까지 한 번 더. 오케이. 좋아, 8.
훌륭하구만.
안 뜬 거 같은데? 안 떨어진 거 같은데?
그래. 아, 열심히 안 했네.
아, 이거 멈추면 돼?
네.
못 가는 거 아니야?